근데 지금 살짝 배가 고프니까 앞에 마침 오예스가 있어서 한번 까먹어 보도록 할까요? 오예스! 다른 평소 오예스보다 좀 무겁네. <laughs> 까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
두둠칫.
짜잔! 와우! 이거를 이제 딱 한 입을 앙! 해야 되는데 사실 그럴 순 없습니다. 진짜 먹는 오예스가 아니라 미니덕트라는 회사와 오예스가 콜라보레이션을 한 그거예요. 이거 뭐죠? 그 충전기. 여기 붙습니다. 그러면은 충전이 되는 시스템이에요. 제가 이걸 붙였더니 바로 충전이 되고 있는, 뭐 보이지 않습니다만 여튼 네.
두둠칫.
여행을 가거나 그랬을 때 쓰면 되게 좋은 그런 어떤, 뭐라 그러죠 이거? 외장형 배터리, 뭐야 이거? 휴대용 충전기 배터리? 하여튼 네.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? 크기도 커가지고 대용량이에요. 너무 이쁘게 생겼어요. 이것보다 반 정도 사이즈가 되는 반 정도 용량의 배터리도 있는데 저는 큰 게 더 진짜 오예스 같아서 예쁜 것 같아요. 뭔가 왜 오예스 냄새가 나는 것 같은, 그것은 착각이겠죠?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<laughs> 무슨 일이지?
두둠칫.
하나가 더 있어요. 이거를 또 까보면 어머나! 오예스 초콜릿 색깔의 충전 케이블이 C타입과 C타입이에요. 느낌있게 만들어놨네 또. 상당히 예쁩니다. 전체적으로 패키지 자체가. 관심 있는 분들은 꼭 구입해보세요. 미니덕트에서 나온 제품입니다. <laughs> 배터리가 별로 없나?
두둠칫.
그러면 내가 아주 잘 쓰고 있는 이 미니덕트 오예스 배터리를 붙여서 전환 한번 해볼까? 그래. 그렇지. 알았어. 오케이. 알았어. 그렇지. 알았어. 어머, 이거 오예스잖아? <laughs> 야, 이거 기가 막히구만.
두둠칫.
이젠 그냥 제 아이템이니까 들고 있겠습니다.
컷.